교회가 진리의 목소리를 높이어 생명존중 문화가 이 땅에 널리 퍼지게 해주세요. 생명의 하나님, 이번 사순절을 맞아 낙태 종식을 위해 전 세계가 마음을 모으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미국 여러 주에서 낙태금지법 제정 논의가 진행되고 있음에 교회가 힘을 얻어 진리를 선포하고 쉬지 않고 부르짖게 해 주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에 낙태를 권리로 여기게 하는 악법이 폐지되어 미국과 열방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경외하게 하소서. 주님, 모태에 있는 생명이 우리의 다음 세대이오니 한국에서도 태아를 보호하는 법이 제정되고 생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회가 되게 하옵소서. 또한 다음 세대에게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신 십자가 복음을 들려주셔서 주님을 마음 다해 진실이 섬기는 복된 세대로 세워주시길 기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시편 이십이 편 구 절에서 십 절 말씀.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모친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내 하나님이 되셨사오니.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 말씀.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꿀보다 감미로워 아름다운 눈 보기 원해. 내 사랑, 내 사랑, 내 예수 사랑해.